자, 멘트만 딸게요. 예. 이거 풀 영상에 올라가는 분들은 감안해서 보세요, 그냥. 예. 귀검왕이 올시다. 예, 안녕하세요. 예, 제가 귀검 승급할 수 있는 그 천상의 증표까지는 먹었는데요. 아, 이게 제가 승급하기에는 조금 풀채 풀마를 하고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아직 승급을 하진 않았습니다. 근데 그 궁금증이 하나 생겼어요. 야, 진이랑 그러면 사냥을 하면 역경을 얼마나 먹을까? 제가 자객 때 명인이랑 역경을 먹었던 적이 있잖아요. 저희 깐부가 먼저 승급을 해서. 그래서 야, 진인이 됐을 때는 어느 정도의 차이가 날까? 그래서 시간 체크라든지 그런 걸 같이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요 동영상 부분은 지금 제가 25억을 들고 있는데 앞쪽 부분에 제가 멘트를 따지 못해서 중간에 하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, 총 경험치 양이나 뭐 요런 거를 비교했을 때 2차 사냥과 2차와 3차 사냥 얼만큼 차이가 나는지 한번 올려드릴게요. 한번 잘 보시고 뭐 진검 그냥 하셔도 되는지 아니면 그냥 아싸리 그냥 귀검 해가지고 저희도 그냥 뭐 진인들 부시고 다니죠 뭐. 예. 차이 많이 나면 못 먹은 거보단 먹는 게 낫잖아. 그러면은 승급을 하지 말란 소리인데, 못 먹은 거보단 <laughs> 먹는 게 나은 거면. 예, 그래서 아무튼 한번 보시고 이따가 영상 댓글 쪽에다가 제가 정리를 한번 해놓겠습니다. 아이디어 주신 영생님, 아따 감사해요. 그러면 이거는 1시 42분 거를 잘라가지고 앞쪽에다가 이걸 딱 놓고 오디오를, 왜냐면 내가 편집 기술이 좀 늘었어. 잠깐만 적어놔야 돼. 까먹기 전에 적어놔야 되니까 1분 42초, 아니 1시 42분 정도 멘트 따기. 오케이, 적어놨고. 아니, 편집 제대로 안 배웁니다. 허접한 거라서 사실 뭐 전문적으로 할 생각이 없습니다. 그냥 고등학교 때 잠깐 그냥 뭐 영상 찍고 뭐 그 영상 편집하던 그런 거지. 예. 만약에 영상을 편집하는데 뭐 제가 월급 받는 것보다 많이 준다 하면 영상 편집하죠. 응.
어떻게 보면 그 영상 편집도 뭐 평생 먹고 살 수 있는 건가 라고 했을 때 내가 지금 하는 일도 평생까지는 아니거든요, 사실. 정태가 있긴 한데, 정태라고는 하는데 쉽지 않아요. 40 넘어가면 체력이 안 되니까 또 힘들기도 하고. 그리고 약간 영상 같은 게 트렌드를 많이 따라야 되잖아요. 근데 제가 트렌드에 둔감해요, 좀 많이. 약간 그 옛날 감성에 멈춰있는? 그래서 서희님은 맨날 나한테 아재라고 놀리고 그런 느낌이어서 그 서점 가가지고 책 살 돈으로, 예, 저는 그 맥주 한잔 하겠습니다. 예. 영상 편집해가지고 저에게 돌아오는 거는 관심밖에 없어요. 관심밖에. 관심 근데 서희님이랑 영생님한테 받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. 카타님도 가끔 오시고 이렇게. 제가 방송할 것도 아닌데요 뭐. 그냥 바람의 나라를 할 때 그냥 약간 같이 게임할 수 있는 분들만 있으면 좋겠다 싶어서 하는 거지. 돈 벌려고 했으면 제가 지금 시간에 여기 지금 이거 돌고 있겠습니까? 그냥 바로 꺼버려. 서희님 저 잠깐만요. 저 이거 3차 승급 해야 돼가지고 편집해야 되니까 내일 뵙죠? 이러면서. 24억이라고? 따라잡혔네? 내가 한 10억 들고 있었거든요. 9억 6천인가 9억 7천? 경험치 하나도 없었어요, 서희님은? 몇 억 있긴 했어? 그럼 지금부터 재보면 되지. 지금부터 재보자. 나